아, 예. 하여튼 늦은 시간까지 수고가 많습니다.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김철민 의원님께서도 우리 촉법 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내용을 뭐 보면은 이 기사를 보면은 뭐 경찰 비웃는 13살 뭐 이게 또 보면 이분들이 이걸 알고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보면은 뭐 18차례 유사 행위라든지 아주 뻔뻔하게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계속 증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여튼 그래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아까 사회적 또 분위기도 현재 봤을 때는 이게 좀 상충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은 그래도 뭔가 이거를 좀 강화를 하든지 이런 부분들에 좀 예방을 좀 해나가야 된다고 저도 본의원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자, 우리 청장, 우리 지금 경찰청에 우리 전체 헬기가 19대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이게 뭐 내구연한이 있습니까?
지금 이제 오래된 것부터 지금 교체를 해나가고 있거든요.
뭐 교체를 하는데 지금 현재 뭐 34년 된 그부터 해가지고 지금 교체 계획을 이 아마 세우고는 계신 것 같은데, 근데 우리 경찰청의 우리 헬기는 주 사용 목적이 어디입니까?
네네. 네. 네. 지금 각 시도청에 나눠져 있고요. 뭐 테러 관련 업무를 또 수행하기도 하고 실종자 수색 등에 사용하기도 하고 뭐 이런 어떤 긴급 응급한 치안 상황이 있을 때 거기에 투입을 합니다.
하여튼 이 노후 기종도 뭐 계획을 세우고 계시던데 좀 조속히 해주시길 바라고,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이 경찰 헬기는 뭐 다른 소방이라든지 해양 같은 경우에는 산지라든지 이렇게 바닷가 쪽에서 운행이 자던데, 제가 판단하기에는 우리 경찰청 소속의 헬기는 아마 도심지를 이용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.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한번 도표를 한번 보시죠. 이 표가 이 보시면 그 안전장치가 있어요. 그 비행기 기록장치, 지상 접근 경보장치, 공중 충돌 방지 장치, 기상 레이더 해가지고 이게 지금 현재 총 19대 중에서 11대가 이런 보조장치가 하나도 없어요. 모르시고 계셨죠?
아니면 뭐 대략 네, 저도 경비국장을 했기 때문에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.
대략 알고 계십니까?
네네.
하여튼 이런 부분들에 이게 뭐 지금 아까 연수가 지금 뭐 30년 된 것들은 지금 교체 계획을 세우고 있던데, 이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지상 접근 경보 장치라든지 공중 충돌 방지 장치라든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게 추가가 될 수 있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네, 아마 기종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. 네.
하여튼 그것도 고려를 해주시고, 이 유지 보수비도 지금 보니까 1년에 한 120억 정도 들어가더라고요.
네.
하여튼 그 부분도 이게 외국양도 한 번도 운행을 안 하는 비행기도 있어요.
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하게 한번 좀 뭐 아낄 수 있는 부분 아끼고 더 할 수 있는 부분 더 할 수 있는 최선을 노력.
네. 네, 잘 알겠습니다. 네.
예, 전봉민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송재호 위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.